자, 다음 소식입니다. 국방부가 최차규 공군참모총장에 대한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최 총장은 집무실에 값비싼 물품을 들이고 공금을 개인적으로 썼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임유진 기자입니다.
대하여 경례
고가의 공관집기 구입, 관용차의 사적 이용, 최차규 공군참모총장이 받고 있는 의혹들입니다.
바로 일동.
국방부는 감사에 착수했습니다. 국방부 관계자는 지난 일 일 최차규 총장이 한민구 국방부 장관에게 회계감사를 요청해 한 장관이 이를 받아들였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최 총장과 관련해 최근 제기된 각종 의혹들에 대해 조사 중이며 회계 분야 감사를 주로 하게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최 총장에 대한 의혹이 불거진 건 지난달부터입니다. 최 총장이 공군 제십 전투비행단장이던 지난 이천팔 년 부대 운영비 삼백만 원을 착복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겁니다. 또 최 총장이 업무용 차량을 사적인 용도로 사용했다는 폭로도 이어졌습니다. 부대 예산으로 천삼백만 원 상당의 외국산 옥침대를 사고 집무실 천장과 바닥 공사에만 일억 팔천만 원을 지출한 의혹도 불거졌습니다. 공군은 최 총장이 공금 단 한 푼도 유용한 적이 없다는 입장이지만 구체적인 회계 내역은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티비조선 임유진입니다.